어서오세요. 여기는 개발자리, 그리고 저는 리오입니다. 오늘은 이제 첫 번째로 요 WatchOS에 대해서 그냥 만지작 만지작 좀 해볼 텐데요. 사실 이 SwiftUI의 굉장한 강점 중 하나죠. Universal. SwiftUI로 짠 코드는 그 기기에 그대로 녹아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이 코드만 보고 이게 만약에 iOS 앱이라면 여러분은 쉽게 머릿속에 어떤 view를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WatchOS 코드라고요? 네, WatchOS 코드입니다. 오른쪽에 보면 나오죠. 이렇게 화면이 있고 오른쪽에 watch도 잘 보입니다. 볼트에 Hello Leo 잘 보이네요. 정말 그러면은 SwiftUI로 짰을 때 기기에 종속된 어떤 그런 느낌 없이 view를 그릴 수 있을지 한번 그려볼게요. 네, 여러 가지를 한번 해봅시다. 이런 거 있죠. zstack color 점 blue 점 ignore safe area 하고 이렇게 하면 파란색이 깔리겠죠. 오, 네, safe area 없애볼까요? 네, 화면이 여기까지가 그냥 그려지는 되고 safe area 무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HIG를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WatchOS는 기본적으로 검은색 배경을 사용해달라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bezel도 있기 때문에 이런 영역을 확인하는데 색깔을 넣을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WatchOS의 앱은 백그라운드를 black으로 해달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진 않을 거고요. 이미지 하나 넣어 볼 거예요. 그리고 asset에 가보면 이미 요 아이콘 이미지를 넣었습니다. 리오죠. 리오. <laughs> 나름 귀여운데? 네, 이거 좋은데? 뭐 우리가 SwiftUI iOS에서 했을 때 어떻게 했죠? 이미지 했을 때 resizable 먼저 했죠. 오, 약간 좀 짜부러져 보이는 건 기분 탓이겠죠?
S scale to fit. 아, 네, 맞네요. 찌부러져 보이는 게 맞았네요. 네, 이렇게 넣으면 좀 짜부러져 보이는데 뿅 하면은 네, 예쁘게 되었습니다. 자, 이 밑에다가 vstack 한번 넣어볼까요? Text Hi, I'm Leo. 오, 잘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state 변수 선언해보고 state var welcome message 여기다가 이걸 넣죠. 네, 이게 welcome message고 text welcome message로 있다가 텍스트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On tap gesture, tap gesture를 했을 때 welcome message는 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돌아가 해볼까요? 오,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View 그리고 이렇게 별로 의미는 없지만 실제 시계에서도 똑같이 동작하는지 한번 봅시다. 오, 잘 나오네요. 예쁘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SwiftUI를 제대로 공부하고 알고 있으면 나는 이 WatchOS 앱을 그릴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거는 SwiftUI를 공부하고 그리고 혹은 내가 만들고 싶은 WatchOS 앱이 있다면 그 앱에 그림을 먼저 그려놓고 걔를 그리기 위한 어떤 component들이 있는지, view를 어떻게 그리지, UI를 어떻게 그리지, 내가 어떤 SwiftUI를 알아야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오시면 좋고요. 그걸 이미 다 알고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만들고 싶은 거를 만드는 거죠. 저는 요즘 수영에 빠져 있기 때문에 수영 바퀴수를 재주는 앱을 만들고 싶어요. 수영할 때 막 신나게 수영을 하다가 보면은 몇 바퀴를 돌았는지를 까먹습니다. 보통 제가 20바퀴, 그러니까 40번을 왔다 갔다 하거든요. 물론 이제 갈 때는 홀수고 올 때는 짝수다. 그러니까 뭐 20번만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라 뭐 40을 셀 필요는 없고 20까지만 세면 되는데 이게 한 10바퀴까지는 쉽게 되는데 20바퀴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한 17바퀴째에서 17 다음에 19가 되는 마법이 있죠. 그래서 watch를 차고 수영을 하니까 터치를 하든 아니면 뭐 face를 가려서 watch face를 가려서 바퀴수를 올리든 아니면 버튼을 눌러서 바퀴수를 올리든 뭔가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영을 할 때 바퀴수를 세주는 굉장히 간단한 앱을 만들 거고요. 그리고 그거를 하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먼저 탐구한 다음에 앱을 만들 겁니다. 여러분도 이걸 보시고 나도 저런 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하는 거가 생긴다면 걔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나열해 보시고 그 중에 저와 같다면 보시면 되고 뭐 나중에 뒤에 나오는 것과 같다면 뒤에부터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러면 SwiftUI 챙겨서 WatchOS 앱 만들러 가보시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